기도를 하다 보면 기도가 잘 되고 있는지 헷갈릴 때가 있습니다. 매일 기도는 하는데 마음은 예전만 못한 것 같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는 있지만 깊어지지 않는 느낌이 들 때도 있습니다. 그래도 우리는 기도를 멈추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의 마음을 아시기 때문입니다. 기도에는 자연스러운 흐름이 있습니다. 처음에는 필요한 것을 말하게 되고 그 다음에는 응답을 바라게 됩니다. 그리고 그보다 더 깊은 자리에 하나님을 구하는 기도가 있습니다. 많은 성도들은 응답을 기대하는 자리까지는 쉽게 나아갑니다. 하지만 그 자리에서 오래 머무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나님을 구한다고 말하면서도 마음속에서는 여전히 결과를 바라보고 응답이 있는지 없는지를 기준으로 기도를 이어갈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도는 계속하지만 관계는 깊어지지 않는 상태에 머물 수 있습니다. 이 설교는 기도를 더 열심히 하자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기도의 방향을 다시 살펴보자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말이 많아지기를 원하시기보다 하나님 앞에 머무는 마음을 기뻐하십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응답을 붙드는 기도에서 하나님을 구하는 기도로 한 걸음 더 나아가고자 합니다. 오늘의 주제는 기도의 3단계, 그리고 하나님을 구하는 기도입니다. 첫째, 하나님을 구한다고 말하면서 여전히 조건을 붙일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구하는 기도를 하고 있다고 생각할 때가 많습니다. 말로는 하나님의 뜻을 구한다고 고백하고 하나님만 원한다고 기도합니다. 그런데 조금만 마음을 들여다보면 그 기도 안에 조건이 함께 들어가 있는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이 정도는 응답해 주셔야 한다는 기대가 있고 이만큼은 바뀌어야 한다는 기준이 숨어 있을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기도는 하나님을 향해 있는 것 같지만 실제로는 결과를 향해 움직이고 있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구한다고 말하면서도 마음 한편에서는 응답이 없으면 흔들리고 상황이 달라지지 않으면 기도의 힘이 약해지기도 합니다. 이런 기도는 겉으로 보기에는 3단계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깊이 들어가 보면 여전히 2단계에 머무른 기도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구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응답을 더 세련된 방식으로 기다리고 있는 상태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조건이 붙은 기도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기도라기보다 하나님께 결과를 요청하는 기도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응답이 빠를 때는 기도가 이어지지만 응답이 늦어지면 마음은 쉽게 지치고 흔들립니다. 성경을 보면 하나님 앞에 나아갔지만 조건을 내려놓지 못했던 모습도 자연스럽게 드러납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을 따르겠다고 고백했지만 자신이 원하는 방식의 길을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상황이 달라지자 마음이 흔들렸고 두려움 앞에서 물러서는 모습도 보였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마음은 있었지만 그 마음 안에는 자신이 생각한 기준과 기대가 함께 자리 잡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 모습은 우리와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구하는 기도는 말의 내용보다 마음의 방향이 더 중요합니다. 조건을 붙인 기도는 하나님을 중심에 두는 것 같지만 실제로는 나의 기준을 중심에 두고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서도 완전히 맡기지 못하고 계속 계산하며 기도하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의 조건을 보시기보다 우리의 마음이 어디에 머물러 있는지를 보십니다. 하나님은 결과를 흥정하는 기도보다 하나님을 신뢰하며 내려놓는 마음을 귀하게 여기십니다. 온전한 3단계로 나아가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구한다고 말하는 순간에도 내 안에 어떤 조건이 남아있는지를 차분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응답이 없을 때에도 하나님을 붙들고 있는지, 상황이 바뀌지 않아도 기도가 이어지고 있는지를 돌아보아야 합니다. 하나님을 구하는 기도는 조건이 사라질 때 조금씩 시작됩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결과가 아니라 관계로 만나게 될 것입니다. 둘째, 하나님을 구하는 기도는 응답을 내려놓는 순간부터 시작됩니다. 우리는 기도를 시작할 때 자연스럽게 응답을 떠올립니다. 기도를 했으니 무언가는 달라져야 하고 하나님께서 일하신다면 눈에 보이는 변화가 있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기도하는 동안에도 마음은 계속 결과를 향해 움직입니다. 언제쯤 바뀔지, 얼마나 달라질지, 정말 응답이 올지 스스로에게 묻곤 합니다. 그러나 이런 마음이 계속될수록 기도는 점점 무거워지고 하나님 앞에 머무는 시간은 짧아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구하는 기도는 이 지점에서 방향이 달라집니다. 더 간절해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내려놓는 자리로 나아갑니다. 응답을 포기하겠다는 뜻이 아니라 응답이 기준이 되는 마음을 내려놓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실지, 언제 하실지, 어떤 방식으로 하실지를 붙잡지 않고 하나님께 맡기는 순간부터 기도는 조금씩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그때 기도는 더 이상 결과를 얻기 위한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머무는 시간이 됩니다. 다윗의 기도를 떠올려 보면 이 흐름이 분명히 드러납니다. 다윗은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마음을 숨기지 않고 쏟아놓습니다. 억울함도 말하고 두려움도 고백하며 상황이 바뀌기를 간절히 구합니다. 그러나 그의 기도는 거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결국에는 자신의 상황보다 하나님을 더 크게 바라보며 판단과 결론을 하나님께 맡깁니다. 그래서 다윗의 기도에는 요구와 함께 내려놓음이 함께 흐릅니다. 이 내려놓음이 기도를 하나님을 구하는 자리로 이끕니다. 응답을 내려놓는다고 해서 기도가 약해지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기도는 더 단단해집니다. 결과가 보이지 않아도 기도가 이어지고 상황이 그대로여도 하나님 앞에 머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때부터 기도는 흔들리지 않는 자리를 갖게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의 마음을 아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가 무엇을 원하는지 보다 얼마나 하나님을 신뢰하는지를 더 깊이 보십니다. 하나님을 구하는 기도는 응답이 사라진 자리에서 시작됩니다.
더 이상 붙잡을 것이 없을 때 우리는 하나님만 바라보게 됩니다. 그 순간 기도는 문제를 붙드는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을 신뢰하는 시간이 됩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서 우리는 응답보다 더 깊은 것을 경험하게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머무는 평안과 결과와 상관없이 이어지는 신뢰가 조금씩 자라나기 시작할 것입니다. 셋째, 기도의 깊이는 간절함이 아니라 신뢰에서 드러납니다. 우리는 기도의 깊이를 종종 간절함으로 판단합니다. 더 오래 붙들고 더 많이 울고 더 절박하게 매달리면 기도가 깊다고 느낍니다. 물론 간절함은 귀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가볍게 보지 않으십니다. 그러나 간절함이 곧 기도의 깊이를 말해주지는 않습니다. 간절해질수록 마음이 더 불안해지고 결과에 더 매달리게 되는 경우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기도는 뜨거운데 마음은 점점 조급해지고 하나님 앞에 머물기보다 답을 재촉하게 될 때도 있습니다. 기도의 깊이는 간절함의 크기보다 신뢰의 방향에서 드러납니다. 하나님을 얼마나 믿고 맡기고 있는지가 기도의 깊이를 보여줍니다. 신뢰가 깊어질수록 기도는 조금씩 달라집니다. 말이 줄어들기도 하고 같은 내용을 반복하지 않게 되기도 합니다. 무엇을 달라고 요구하기보다 하나님 앞에 그대로 머무는 시간이 길어집니다. 상황이 바뀌지 않아도 기도가 이어지고 마음이 크게 흔들리지 않습니다. 이것은 간절함이 사라져서가 아니라 하나님을 신뢰하는 마음이 자라났기 때문입니다. 이 신뢰의 기도는 한나의 모습에서도 드러납니다. 한나는 간절하게 기도했습니다. 그러나 그의 기도는 울부짖음으로만 끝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 마음을 올려드린 후에는 얼굴빛이 달라졌습니다. 상황은 그대로였지만 하나님께 맡겼다는 신뢰가 그의 마음을 붙들었습니다. 그 이후 한나는 결과를 스스로 붙잡지 않고 하나님께 맡긴 채 일상으로 돌아갑니다. 이 모습은 기도의 깊이가 어디에서 나오는지를 분명히 보여줍니다. 신뢰의 기도는 당장 큰 변화를 만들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마음의 중심을 단단하게 세웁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의 형편을 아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가 얼마나 간절한지보다 하나님을 얼마나 믿고 있는지를 보십니다. 신뢰가 자리 잡히면 기도는 쉽게 무너지지 않습니다. 응답이 늦어도 기도가 멈추지 않고 결과가 보이지 않아도 하나님을 향한 마음은 유지됩니다. 기도의 깊이는 결국 하나님을 얼마나 신뢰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간절함은 순간일 수 있지만 신뢰는 관계에서 자라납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는 기도는 조용해 보여도 깊습니다. 그 기도는 흔들리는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놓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신뢰는 시간이 지날수록 우리의 마음을 지키고 삶의 방향을 분명하게 붙들어 줄 것입니다. 이 말씀이 마음의 은혜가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댓글에 아멘이라고 남겨주시면 이 말씀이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전해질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평안과 축복이 늘 가득하시기를 바랍니다.